짠! <laughs> 이게 이게 해먹고 싶어가지고 <laughs> 아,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아, 진짜 이쁘다.
대박이 영상 보시고 바로 치즈랜드로 가셔서 이쁜 추억 많이 찍어보세요. 올해 유달리 매서웠던 꽃샘 추위에 개화 시기가 오락가락하지만 그래도 봄은 우리 곁에 다가오고 있습니다. 대박이도 유럽풍의 수선화 정원이 있는 곳 구례 지리산 치즈랜드를 찾아 차박도 했고, 이렇게 이쁜 오만 송이 이상의 수선화의 노란빛 물결을 보며 힐링을 하고 왔습니다. 그렇게 담아온 힐링, 여러분과 함께 치즈랜드로 꽃구경 가보겠습니다. 그럼 대박이와 함께 수선화가 만발해 있을 치즈랜드로 꽃구경하러 함께 가시죠.
오늘은 집 나간다고 이렇게 메뉴를 한 개 한 개 챙기고 있습니다. 파김치, 멍게, 꽃게, 그리고 새우 약간 하고. 우리 호두 관리받고 있나? 호두야, 이거 하고 나면 엄마한테 용돈 줘야 돼. 알았지? 벤볼릭의 향긋한 향내를 맡으면서 봄에 꽃이 피어있는 치즈랜드로 향했습니다.
이번에 두 개의 벤볼릭 방향제 협찬을 받았는데 호두의 선택은
호두 눌러. 호두 눌러. 놀아줘. 이거 눌러. 이거 해? 어떤 거 해? 호두 눌러. 놀아줘. 아, 이거 해. 놀아줘. 아, 이거 해? 파란색에? 놀아줘. 알았어. 이거 해? 다시 눌러봐. 이거, 이거 필요 없어. 놀아줘. 아, 이거 눌러. 이거 해, 이거? 놀아줘. 알았어. 이거 할까, 이거, 이거?
지난 두 달간 벤볼릭을 사용한 소감은 향내가 강하지도 않으면서 은은하니까 주위분들의 반응이 참 좋았습니다. 차박을 하며 차 안에서 머무는 시간이 길어도 잠을 자고 일어나도 방향제 때문에 머리 아프다는 느낌은 전혀 없었습니다. 혹 구매를 고민하고 계신 분이나 궁금한 사항은 아래 고정 댓글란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봄 개나리가 예쁘게 피어있네요. 아, 예. 드디어 지리산 치즈랜드 맞은편 백의종군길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리석은 왕의 시기질투 때문에 백의종군을 할 수밖에 없었던 이순신 장군님께서 지나셨던 길이라 합니다. 지나간 역사이지만 아직도 이런 정치사가 이어진다는 게 마음 한켠이 아립니다. 영원토록 존중받아야 할 이순신 장군님이 계셔서 저희가 있나이다.
아, 진짜 바람, 이곳에 바람 진짜 많이 부네요. 와, 이 정도일 줄은 몰랐습니다. 자, 이제 차박 세팅을 진행하겠습니다. 이제 해는 니야니야 서쪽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우리의 사고의 우리 친구는 요즘에 그런 부분이 좀 많을 텐데 제가 이 나이에
김이 모락모락 올라오고 있습니다. 오늘 컵밥을 하고 싶어 가지고 나왔습니다. 아, 이거를 여기에 넣겠습니다. 음, 어, 나와야 되는데, 어, 왜 안 나오냐? 야, 마침내 이제 내려왔습니다. 컵하고 그대로 투척하겠습니다. 내가 전부 쪼개야 되는데, 아, 큰, 와, 뭐야 이거. 숯불 넣으면 안 되네. 아야, 또 실수를 했다. 이런 젠장. 아, 바보같이 면을 부수고 난 다음에 그냥 스프 넣고 흔들면 되는데. 아이, 참네. 집에서 할 때는 이래 안 이랬는데 그냥 좀 뭔가 안 맞는 것 같더라 싶었어요. 다시 컵에 넣겠습니다. 넣고. 바보같이 이게 뭐야 이게. 스프를 넣어야 되는데 뭐 어쩔 수 없다. 이 싱거우면 또 맛이 없는데 일단 요래 넣어야지 뭐. 이렇게 넣고 나머지, 어우, 항상 네, 라면에 넣을 이제 물을 끓이고 있고요. 저 멀리 이제 불빛만 보이는 밤입니다. 딱 면 높이까지만 딱 넣겠습니다. 딱 여기까지만 덮고, 면이 얼추 퍼진 것 같아서 면 일단 붓겠습니다. 면 붓고 그 다음 햇반도 털어 넣겠습니다. 음, 이렇게 이렇게 비벼주면 됩니다. 이제 참기름 조금 하겠습니다. 자, 참기름. 냄새 좋아, 냄새 좋아, 냄새 좋아. <laughs> 컵 제일 바닥에다가 어, 기-, 참기름하고 해야 되는데, 저는 또 그냥 이렇게 다 섞이게 해먹는 게 낫더라고요. 잘 비볐으면 이걸 다시 컵에 담겠습니다. 컵 제일 아래층부터, 아래층에서부터. 근데 꾹꾹 눌러야 되는데 숟가락으로 꾹꾹 아래층부터 꾹꾹 눌러 다지겠습니다. 이렇게 또 담고 꾹꾹 밥을 꾹꾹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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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자, 딱 정중앙에 맞췄어. 자, 컵밥. 짠. <laughs> 이게 이게 해먹고 싶어가지고. <laughs> 아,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오뎅국 국물도 준비하겠습니다. 와이프가 꼭 넣으라고 했던 하나 또 넣겠습니다. 매콤한 하나 먼저 넣고, 새우, 대파까지, 대파까지 넣겠습니다. 오뎅은 참 어디 가도 참 좋은, 어, 잔이자 메뉴인 것 같습니다. 자, 오뎅도 또 넣어 보겠습니다. 왼쪽에는 오뎅이 끓고 있고요. 오른쪽에는 자, 계란 후라이를 또 해보겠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만찬은 얼추 다, 어, 세팅이 이제 다 됐고요. 여러분과 함께 기울이 오늘의 술은 산삼주를 준비했습니다. 여러 곳에서 불이 나고 있는데 빨리 좀 진화가 되어서 우리 자연이 빨리 또 복구되길 마음으로 오늘 산삼주를 한잔 기울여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오뎅 하나 먼저 건져서 먹어보겠습니다. 음, 맛있다. 자, 여러분과 함께 한잔 기울여 보겠습니다. 우리 인생 초대박을 위하여. 오, 삼내가 많이 나네. 음, 좋아 좋아. 정성 들여 싼 컵밥 <laughs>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차박하면서 이거 한번 해 먹어 보려고 보려고 했는데, 예, 오늘은 이제 마침 그 원풀이를 합니다. 음.
음, 맛있다 진짜. <laughs> 제가 했지만 진짜 맛있습니다. 또 한 잔 따라 놓고 우리 인생 초대박을 위하여. 아, 산삼내가 나니까 더 건강해지는 기분이 듭니다. 음, 맛있다. 빨리 산불이 좀 꺼지게 제발 좀. 아, 너무 좀 마음이 아픕니다. 산불이 그렇게 계속 나고 인명피해도 너무 발생을 하니까 진짜 마음이 아픕니다. 제발 빨리 좀 수습이 되고 나라도 좀 안정이 좀 되게 좀 바라보겠습니다. 아, 맛있다. 어. 뭐 산삼이 들어갔겠냐마는 그래도 이름이 산삼이니까 그 마음을 먹으면 또 그렇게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산삼을 넣었다 생각을 하고 술이 약이다 생각을 하고, 예, 먹겠습니다. 이런 영상 맨날 그 불목만 생각하는데 어, 이 바다 view도 나름 나쁘지 않네요. 어, 다른 캠퍼분의 영상인데, 아, 진짜 비가 이렇게 와서 산불이 그냥 깨끗하게 그냥 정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진짜 비가 기다리는 애타는 좀 시간이, 시간을 지내고 있습니다. 음, 오뎅이 딱 맛있게 퍼졌네요. 딱 적당히 퍼졌습니다. 음, 빗소리 너무 좋다. <laughs> 구만재 백의종군길 주차장에서 이제 차박을 완료했고요. 이제 구만재 출렁다리를 건너보겠습니다. 저기 맞은편 치즈랜드의 수선화까지 해서 오늘 한 바퀴 쭉 돌아보겠습니다.
It's all in our hands, this life of time that's given to us all. It gathers round each night, each morn. We watch it pass and grow.
It is all in our hands, it is all in our hands. With every field and rising sea,
지금 기온은 상당히 좀 낮은데 어, 그래도
hear the sounds of
너무나 상쾌한 기분까지 듭니다.
and with every change we'll always be where hope's not lost but found.
너무 좋습니다.
It is all in our hands, it is all in our hands.
오천 원, 양떼 먹이는 이천 원 한다네요. 작년에도 한번 왔었어요. 네, 네, 네네. 이제 양떼 풀먹이랑 가보겠습니다. 지리산 치즈랜드에 드디어 이제 왔고요. 커피는 이따가 나올 때 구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차피 나올 때 이쪽 방향으로 또 나와야 된다 하니까 그때 커피를 하나 구입해서 마셔보겠습니다. 아, 진짜 수선화가 햇빛에 이렇게 투영이 되니까 와, 진짜 너무 예쁩니다. 이거. 아, 예쁘다. 진짜 예쁘다. 진짜 예쁘다. 어? 예쁘다 여기. 야, 아, 양떼 봐. <laughs> 아이고 예쁘라. <laughs> 저 양떼 봐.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줄게, 줄게, 줄게. 먹고 있어. 어, 이게 뭐가 맛있어? 응? 이게 뭐가 맛있어서 먹는 거야? 응? 건초가? 뭐가 맛있어? 아무 맛도 없어 보이는데. <laughs> 예쁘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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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먹었잖아. 넌 방금 먹었잖아. 누구누구 먹었니 다 기억한다. 줄을 서, 줄을. 줄을 서야 주지. 줄을 서시오. 너도 좀 줄까? 애기들, 애기들. 애기들 먹어, 애기들.
와, 예쁘다, 예쁘다.
네, 저는 이제 저기 팔각정에까지 좀 갔다가 또 조망을 좀 즐기고 다시 저쪽 입구 방향으로 원점 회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팔각정에 도착했습니다. 치즈랜드 수선화 꽃단지에 이제 많은 분들이 오고 계시네요. 저는 일찍 와서 그래도 많은 어, 추억을 담아봤습니다. 아, 잠깐 그새 많은 분들이 오셨습니다. 이제 커피 하나 마시고 오늘 또 일정이 있어서 오늘은 조금 이 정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돌아 나가는 길 지리산 치즈랜드에서 딸기 요거트 하나 구입해서 아침 대용으로 먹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의 여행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추천드리니까 제 영상 보시면 바로 출발하셔서 이천이십오 년에 뭐 예쁜 봄날의 추억, 좋은 추억 남겨보세요.